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8장 7절 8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8장 7절 8절 말씀 <clears throat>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앗수르를 의지하는 남유다를 여호와께서 그 의지하는 앗수르를 통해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는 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앗수르로 유다를 뒤덮을 것이라, 덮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 내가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자신을 주라고 소개하십니다. 주는 히브리어로 아도나이라고 하는데요. 주는 온 세상의 주인이신 주권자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여호와께서 주권자로서 말씀을 이루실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 아도나이 주 되신 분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말을 이룬다는 것은 능력이잖아요. 내가 말한 대로 뭐가 된다 그러면 능력자라고 보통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시면서 내가 주로서 아도나이로서 이 말을 하니까 이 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뒤덮을 것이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앗수르 왕은 남유다가 의지한 힘입니다. 그들이 오히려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처럼 유다를 뒤덮는 재앙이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흉용하고 창일하다 이 말은 이 앗수르가 있는 땅이 우리 서울은 한강이 있잖아요. 앗수르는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흉용하고 창일하다고 강이 넘치는 걸 많이 봤거든요. 한강이 범람하는 걸 봤기 때문에 창일하고 범람한다 이러면 우리는 벌써 이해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말을 했을 때 앗수르 사람들이 그렇게 그 물이 범람해서 도시를 덮치고 그런 것처럼 유다를 덮을 것이다 라고 그 큰 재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느 나라 군대도 감당할 수 없는 힘으로 유다를 뒤덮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보다 의지하는 것이 심판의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우리가 보통 축복을 받으면 그 축복을 또 잘 누려야 되는데 그걸 또 의지해가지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면 나중에 그것이 더 심판의 도구로 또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우리가 복받는 것도 참 받고 나서 관리가 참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유다의 모든 골짜기와 언덕을 넘어 들어올 것이다. 7절 후반부부터 8절 전반부입니다. 앗수르의 기세가 어느 정도인지 말씀합니다. 유다의 모든 골짜기를 뒤덮는다. 골짜기는 깊고 깊이가 깊고 다르잖아요. 그리고 구석구석 이렇게 어떤 데는 보이지 않는 곳도 있지만은 골짜기마다 뒤덮는다. 그래서 구석구석 유다 구석구석 앗수르가 쳐들어가 가지고 아무튼 나라를 뒤덮는다는 거죠. 아주 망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언덕을 뒤덮는다. 언덕에는 유다 땅의 언덕에는 다 성들이 있어. 공성을 해놓고 성들이 있었습니다. 그 언덕도 다 뒤덮는다. 아무리 성을 언덕 위에 쌓아놔도 그걸 다 앗수르가 다 정복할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공성으로 안전하다는 높은 지역도 앗수르의 물결로 뒤덮을 것입니다. 앗수르의 군대가 유다로 들어와서 가득 찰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목까지 차올라서 유다가 위태롭게 될 것이라는 거죠. 목까지 차올랐다, 위태롭다는 걸 말하잖아요. 그렇지만 목까지 차올랐다, 머리까지 덮었다 하지 않고 목까지 차올랐다는 게 뭡니까? 간들간들하지만 살려는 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려는 돌 것이다 라는 것이죠. 망하지는 않게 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히스기야 14년 주전 701년에 이루어집니다. 히스기야가 우리가 잘 아는 그때 기도해가지고 살아나잖아요. 그렇게 모욕을 당하고 그럴 때 히스기야가 그 편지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가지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니까 그때 목까지 차올랐던 그 유다가 겨우 생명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36장 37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고 구체적인 사건으로 실현된다는 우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그냥 말로만 끝나는 하나님께서 아니에요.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십니다. 세 번째로 그래도 유다는 여호와의 날개 아래 거하게 될 것이다. 8절 후반부입니다. 8절 후반부에 보면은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에 가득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이여 이렇게 했습니다. 이 말은요, 임마누엘 이렇게 하지 않고 임마누엘이여 라고 한 말은 탄식의 말입니다.
이 민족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민족인데, 이런 의미로 임마누엘이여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참 하나님이 함께하는 민족이 이 꼴을 당하니 참 한심하고 마음이 답답한 심정을 여기다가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민족이 어쩌다가 이런 수모를 당하게 될 것인지 탄식하시는 말씀이 임마누엘이여 이 말입니다. 그래도 여호와의 펴는 날개가 내 땅에 편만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여호와의 돌보심이 유다 가운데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심판 가운데 조금이나마 자비를 베풀어 주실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임마누엘 은혜가 있는 백성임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심판을 받아도 그래도 조금 숨구멍은 남겨놓으십니다. 그게 임마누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 심판을 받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내게 있구나, 이것을 조금이나마 생각하게 하나님께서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는 이사야서를 쭉 보면서 지독하게 바라던 이 백성을 어찌할까 하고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고통스럽게 고민하시는 걸 봐요. 때리시면서도 하나님도 속상하시고, 때리시다가도 또 놔두고 또 싸매주시고, 또 그냥 혼내시다가도 하나님께서 또 탄식하시고, 꼭 우리 부모 마음 같지 않습니까? 자식을 혼내는 부모 마음 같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잘못한 자식을 혼내지만 그러면서도 마음이 또 아프고, 그래서 또 때리던 매가 매끝이 또 약해지고, 그리고 또 다시 또 붙잡고 이야기하면 또 말을 안 듣고, 그러면 또 속상해가지고 또 혼내고, 이게 계속 이스라엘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내 땅에 날개, 여호와의 날개가 가득할 것이다. 그렇게 심판을 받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맞아도 하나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혼내셔도 하나님 혼내시지 남의 손에 맡기지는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 하루를 살면서 그래도 하나님의 헤세드가 우리한테 있는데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면 얼마나 더 예뻐하실까요? 혼내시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말씀 순종하면 얼마나 큰 은혜가 있을까요? 우리 오늘 하루 살면서 하나님의 헤세드 은혜가 충만하게 거하시도록 순종하시면서 말씀 붙잡고 사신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